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이곳은 노베오카예요. 일단 노베오카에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노베오카에 왔는데 여기는 소도시 중에 소도시인 것 같아요. 네이버에도 정보가 나오지 않는 이 진짜 소도시.
난 숙소 리뷰 없는 거 하나 처음 봤어.
<laughs> 그렇다는 거는 이제 여기를 오질 않는다는 건데, 그래도 숙소는 가까워서 다행이다. 이곳은 노베오카입니다. 저희 오늘 노베오카에서 여기 타키치호인가 타케호치인가?
다카치호.
아, 다카치호 협곡이라는 곳에 갈 건데, 여기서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려고 합니다. 다카치호 협곡 같은 경우에는 폭포도 있고 자연이 되게 이쁜 장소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왔으면은 한 번쯤 꼭 가고 싶었는데 오늘 마침 딱 갈 타이밍이었습니다. 노베오카는 숙소도 많지 않고 사람도 많지 않아요. 네이버 같은 데다가도 정보를 보고 싶은데 정보가 안 나오더라고요. 후기가 아예 없어. 뭔가 잘못됐어. 여기는 한국인이 잘 안 오는 도시 같아요.
여기다.
카드 使いますか?
使いません。
あ、使いません。
Cash only です。
はい。
下の段、高千穂 bus center、
うん。はい。
はい。
come back、延岡 station。
うん。
はい。
この特急の、
うん。
あ
それ以外で last time。
あ、ああ、はい。
ラスト。
で、行きが10時ですね。
うん、はい。
うん。
こに名前、 full name、name sign。
うん。うん、はい。はい。
はい。
일단 다카치호 왕복으로 하면은 이게 2,000엔이 넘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패스권을 사서 돌아다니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영어 제일 잘하시는 거. 여긴가?
플랫폼 2번에서 온대. 네, 저희는 2번에서 플랫폼 타고 가겠습니다. 뭐야? 여기 헐리우드에 있는 것처럼 여기 노베오카에는 사람 손이랑 발 이렇게 모양이 있네요.
여기 앉을까?
여러분, 저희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여기 도착했습니다. 저희 일단 다카치호 협곡 가기 전에 여기 가는 길에 또 다카치호 신사가 있다길래 신사 한번 찍고 협곡으로 가려고요. 왔는데 굉장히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되게 조용조용하다. 이쪽에 관광객 진짜 많을 줄 알았는데 예상 밖인데 이건? 너무 없어.
뭐야, 이거? 아니, 다 차 타고 오나?
그러니까 이거 사람이 너무 없으니까 당황스러운데. 지금 이 길이 다카치호 신사랑 다카치호 협곡으로 가는 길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 양쪽이 이렇게 매장들 같은데 지금 다 닫았어요.
받았어?
지금 간판들이 지금 통일된 게 보이는 게 녹색깔로 이렇게 돼 있네요, 양쪽으로. 아니, 뭐가 없는데? 아니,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요, 여러분? 뭐야?
확실히 이제 신사 근처로 오니까 차들이 조금씩 보이고 주차된 차도 많네요. 이쪽에 다 몰려 있었나봐. 근데 신사 들어갈 때 원래 그 큰 그거 있잖아.
응. 응. 우와!
왜?
나무 기둥 봐.
엄청 컸었겠는데 나무가.
오빠 한 3명 있는 것 같다.
와. 아, 신사다.
나무 봐, 이거.
와.
저 기둥 봐. 장난 아니다.
나무들이, 와, 진짜 크다. 이거 봐.
얘는 이 두 개가 딱 지켜주네.
얘 뭐 있는 것 같아. 이 쌍둥이 나무네.
쌍나무.
맞지?
응. 부부나무일 수도 있어.
와, 진짜 크다, 근데.
여기도 쌍둥이인데?
그러니까 <laughs> 나무 뿌리가 진짜 커.
근데 이거 사람이 성인이 한 10명이 손잡고 둘러야겠어.
여러분, 이게 진짜 엄청 커요, 나무가. 보통 그냥 이런 나무가 평균이라면은 이거는 무슨, 와, 뭐 이래? 여기 뭐 나무랑 관련된 그런 거 있나? 여기 뭐야? 여기 신사 뒤에 뭔가 이상해. 여기 뒷모습은 또 처음 본다. 여기 이런 거 있었어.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야? 여러분, 여기가 신사 안에 밑에 부분.
나무 신사다?
이런 거 신기하다, 그치? 생각보다 깨끗하다. 뭐 여기 뭐야, 나무들을 진짜 장난 아니다.
풍성해.
여기 신사. 여기 민영, 여기 나무가 진짜 찐나무인가 봐, 얘네가. 여기 다카치호 신사에 있는 이 삼나무들은 다 1000년 이상이 된 나무들이라고 해요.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보이는 이런 나무들은 큰 놈들, 얘들은 다 이제 1000년이 넘은 삼나무라고 합니다. 와, 진짜 크다. 아무래도 오래된 나무다 보니까 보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만질 수 없게끔 해놨네요. 다케우치 신사는 신사보다는 이거 나무 구경하는 재미로 오는 것 같은데? 헐, 저 안으로 들어가면 뭐 있을 것 같아. 다 만지면 안 되는지 다 울타리가 쳐져 있네. 지금 일본 투어는 이 나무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보니까 이 나무도 엄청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무가 아픈지 위에 많이 묶여 있네요. 깁스했나? 신사 위치가 여기는 좋다.
응. 그치? 산속에.
뭐 산속에 나무 막 이렇게 있고.
여기가 입구였나봐. 맞지?
그러니까 여기가
입구네. 물 씻는 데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저희 원래 오려던 다케오치 협곡으로 갈 거예요. 다케오치. 뭐 도마뱀이다. 우와, 도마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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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마뱀아. 뭐야, 안으로 들어왔어. 아, 나와라. 그 동남아에 사는 도마뱀이랑 달랐어.
그러니까 좀 너무 뱀장어 같았어 느낌이.
오씨.
꽃 위에 꽃이 폈어.
어디? 조심해, 도마뱀 튀어나온다.
꽃이 폈어. 꽃 위에.
우와.
이거 다 캐먹으면, 이건 왜 이렇게 까매?
헐, 불탔네.
물 불이 타 오빠. 원래 이런 거야.
우와, 신기하다. 검정색.
그러니까. 여기 빠장 있다. 근데 버스가 없는데 빠장이 의미가 있나? 갬성 갬성. 이거 봐, 하루에 버스 4대 있어.
헐.
배차 봐.
7시, 9시, 3시, 6시.
그러니까. 뭐야? 고양이네? 오빠, 웬 사람 같아. 가자. 코가 왜 이렇게 매끈해?
오씨, 뭐야. 앞에 안 보고 가다가 나 떨어질 뻔했네.
괜찮아. 팔을 저렇게 키우네? 장난 아니다.
뭔가 심상치 않을 것 같아. 가면.
숲내음이 장난이 아닌데? 벌써?
가는 길이 좀 먼 것 같아요. 걸어서 가기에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렌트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걸어서 올라올 때는 여기 말고 다른 길도 있지 않을까?
없어, 없어.
없어? 하긴 반대편에서도 사람들이 이쪽으로 올라오는 거 보니까 길이 없나 봐요. 잠깐만, 우리 저 위에서 내려왔는데 여러분 큰일 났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헐.
어지러워, 오빠. 길이 장난이잖아.
지금 내려가서 그렇지 우리 올라올 때 큰일 났다.
그러니까.
아, 힘들어.
사람들 놀라겠다. 뭐 빨개 벗은 줄 알고.
이거 분명히 100m라 그랬는데 갑자기 200m로 늘어났는데? 이거 뭔가 예상 밖이야. 오, 슬슬 뭐 나온다? 협곡이라서 협곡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연못도 있네. 뭐야? 이 밑에부터가 메인이었어. 저기 사람들 많아. 여기 뭐야? 이거 보고 갈까?
응. 하나하나 다 둘러보고 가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온 거 아까워. 근데 가운데 저거 뭐 있어. 굉장히 이쁘네. 이건 뭐야? 얘가 우리나라의 가평 같은 데려나?
시?
우와! 물레방아 있었어.
응.
엄청 오래된 물레방아 같아.
그러니까.
우와! 오리 자고 있어. 청둥오리.
어디?
여기.
우와! 뭐야?
우와. 근데 가까이 오니까 갑자기 우는데? 이게 오리가 지금 3마리가 있는데 지금 제가 불과 이 정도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얘네가 도망치지 않네요. 먹을 거 주고 싶다.
도망가지도 않네.
도망가질 않아. 사람들한테 익숙한가? 얘네 여기 오리 3마리가 여기를 좀 지키는 애들인가 봐요. 잘 있어, 나 갈게.
잉어가 뜯겼어.
얘네 잉어들은 힘이 없다. 좀 불쌍해 보여.
그러니까 먹이도 안 줘서. 잉어가 힘이 없는 관계로 저희가 밥을 줄 거예요. 이게 제일 많아 보인다. 동전이 없는 관계로 베개는 짤파리로 했어요. 여기 있어.
아, 뺐어.
응, 좋아 보이는 걸로 뺐어.
일단 이쪽으로.
응. 얘네 바보라 안 오나 봐. 애들 이렇게 두네?
야씨, 베개 날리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여기로 줘봐. 이끼를 먹나 봐. 안 먹네.
아이씨, 돈 날렸어. 뭐야?
바보들.
하나도 안 먹어 얘네.
우리 이거 킵해놨다가 다른 애들 주자, 나중에 딴 데 가서.
그러니까. 와, 돈 날렸어.
안 먹네.
와. 와, 씨, 떨어지면 주술 수도 없고 이거.
주지 말자, 얘네. 괘씸해서 안 되겠어.
그러니까 와, 이거 봐봐. 그대로 있어 먹이를. 물고기 밥 주다가 그냥 왔어요. 안 먹어서. 아, 이게 협곡이야? 우와.
어, 재밌겠다.
와, 여러분 여기가 다카치호협곡. 이런 느낌이네. 이쁘긴 하네. 와, 보트 타는 비용은 한 5만원 정도 한다는데 와서 탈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응.
이게 화산 폭발로 만들어진 그런 협곡이라고 들었는데, 와, 이게, 와, 무지개 있다. 영상에도 보일라나? 와, 장난 아니다. 저기 구글에서 봤던 다리인가 봐요. 저기로 가봐야겠다. 이 돌들이 화산암인데, 이 화산암이 오랫동안 이렇게 물 이런 걸 침식하면서 V자 모양으로 협곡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오, 저쪽에 뭔가 있는데? 협곡 사이로 길이 있어. 가보자, 저기. 아, 우리 봤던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네. 와, 여기는 보트가 못 가네. 와, 보트 여기까지 갔으면 장난 아니었겠다.
여긴 못 가는 거지.
저기 막혀 있는 것 같아. 아까 저기 왔던 저 다리에서 바라보는 것보다 이쪽에서 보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찐이다. 밑에만 봐서 놓친 거였는데 돌들이 장난 아니네요. 아, 돌 봐봐. 세우면 이 돌이 진짜 신기한 거였어. 한번 올라가 볼까?
응.
우리가 가는 데는 항상 왜 계단이 많을까?
뭐야, 반대편에서 오는 길도 있나 본데? 또 이제 이런 거 보니까 수영하고 싶네요. 날씨도 이제 더워서 지금 여기 한 24도 정도 돼요.
이게 둘레길인가 봐.
와, 이렇게 협곡 길 쭉 보면서 다니는 것 같아. 아, 여기 유명한 돌이 하나 있다 했는데 이게 이건가 보다.
엄청 크다.
이 스톤, 아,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아, 이 돌 이름이 오니아치 파워 스톤이라는 돌인데,
오니아치? 힘 자랑을 했을 때 이 바위를 던졌다는데?
진짜? 옛날 일본 친왕의 형이 힘자랑을 위해서 이 돌을 던졌다는데 말 돼?
에렌 아니야? 에렌 아니냐고.
그러니까 에렌이네. 징계의 거인 아니면 못해. 이거 200톤을 어떻게. 둘레길 이쁘다. 이런 거 보면서 하니까 이쁜 것 같아.
잘 해놨어.
뭐야, 협곡이 사라졌어. 갑자기 이건 진짜 갑자기 등산이 돼버렸는데? 저 앞에도 뭐 있나봐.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보고 있어. 여기 진짜 한여름에 오면은 엄청 덥겠다. 한 40도 된다는데. 다리 이쁘다. 일본도 운이 되게 좋다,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딱 깎여가지고. 우와.
우와.
오. 와, 근데 신기한 게 아까 거기 보트 타는 데 말고도 여기 계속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 아니야.
그니까.
보트길을 이렇게 쭉 뚫어놓으면 훨씬 이쁘긴 하겠다.
저거?
저 돌에 반짝반짝반짝. 와, 이쁘다. 그렇지?
응.
아, 보트를 여기까지 못 타고 오는 이유가 있었네. 저 앞에 물살 엄청 세고 돌 무너질 수도 있겠다. 여기 무슨 배경화면 같아.
어. 여기,
막 뭔가 홍보할 때 VIP 기차 이런 거 타면은 배경화면으로 나오는 그런 장소 같아. 다행이다, 그래도.
응, 왜?
보트 안 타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그치.
난 무조건 보트 타야 되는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보트 안 타도 충분하네. 물소리 좋다.
이쁘다.
물소리 좋은 거 취소. 무서운데?
물색이 예뻐서 여기도.
몽환적이야, 뭔가. 여기가 제일 멋있다. 협곡보다. 이게 진짜 그림이다, 이건. 어? 여기 원령 모노노케 그거 아니야? 야쿠시마 섬?
여기야?
아니, 그런 분위기.
저 뭐야? 뭐야? 저거 왜 걸려있지, 저기?
헐. 이게 신호, 이 표시야. 아시타카 왔다는. 원령공주 나오는 애니 그 장소 같아. 야쿠시마 섬 가고 싶다, 갑자기 빨리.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거 계곡 와서 닭백숙 먹는 그런 데잖아, 얘가.
응.
진짜 딱 그런 느낌이다, 여기도. 진짜 오래된 의자와 이렇게 때 묻은 의자들. 그리고 진짜 옛날, 와, 이런 분위기. 자판기와 두 다리. 이쁘죠? 헐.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난다 이거. 뭔가 여기 인간에게 허락되지 않는 미지의 세계 같아. 여기만 좀 다른 공간이야. 그러므로 여기가 이쁘다는 뜻. 그럼 저희는 지금 등산을 했기 때문에 다시 원래 왔던 대로 다시 가야 돼요. 갈 때는 여기로 가네. 그냥 밑으로 갈 거 그랬나? 여기 안 가본 길이니까 안 가본 길 가보자. 그리고 여기로 가면 우리 그 치히로 만날 수 있어.
응. 응.
우와, 판다 있나?
아니?
판다야. 오, 이쁜데. 다시 왔다. 이 사람들도 지금 속아가지고 잉어한테 먹이 주고 있나봐.
쟤네 어디 갔어?
오리 없어졌어.
혼나나 보다.
그니까. 우리 오리가 알고 보니까 우리 기다려준 거였네. 오리한테 인사하고 갈려 했는데 오리가 없어요. 여러분, 다카치호협곡 한번 둘러봤는데 굉장히 좋네요. 여기 다카치호 지역은 이 협곡이 전부라서 보여드릴 게 이거밖에 없지만 좀 메리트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고 볼 게 많았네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평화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아까 내려왔던 그 내리막길을 다시 원래대로 올라가야 돼요. 이제 히치하이킹 하고 있는데 히치하이킹 아무도 안 해줘. <laughs> 사실 히치하이킹을 하고 싶은데 차가 안 와요. 내려오는 차뿐이야. 안돼, 살려줘. 죽는다 사람.
아저씨 없겠다. 힘들어요. 땀밖에 없어. 힘들죠? 오빠 힘들지? 뭐야? <laughs> 내복 입고 가고 있는데? 뭐야? 오빠 너무 더웠어?
아, 힘들어.
사람들 놀라겠다. 오빠 빨개 벗은 줄 알고. 고등학교 뭐야? 여기 뭐야? 당황스럽다, 당황스러워. 오빠 옷이 더 당황스럽다.